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김연경 선수가 직접 밝힌 충격적인 선언, 그리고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는 원더독스, 과연 프로 팔 구단으로 현실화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배구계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김연경이 던진 단 한마디가 모든 걸 흔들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으로 시작했던 골 때리는 그녀들의 한 팀, 원더독스가 이제는 실제 프로리그 진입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김연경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가 만들어낸 배구계의 커다란 파문이자 변화의 신호탄입니다. 예능에서 프로까지, 이게 과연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하지만 김연경은 단호했습니다. 원더독스는 단순한 예능팀이 아닙니다. 훈련량, 경기력, 정신력, 모든 면에서 이미 프로 수준입니다. 이 한마디가 기사 헤드라인을 장식했고 수많은 댓글과 방송에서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김연경은 늘 배구를 진심으로 대하는 인물이었습니다. 해외 리그에서 쌓은 경험과 승부욕, 그리고 후배 양성에 대한 책임감까지. 그가 던진 말은 단순한 발언이 아니라 한국 여자 배구의 구조적 변화를 촉구하는 외침으로 읽힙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더 많은 스포츠 이야기를 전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봅시다. 김연경의 입에서 직접 나온 그 발언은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지, 그리고 왜 프로 팔 구단이라는 단어가 지금처럼 화제가 되었는지, 이 모든 걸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진짜로 원더독스가 한국 배구의 새 역사를 쓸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원더독스의 시작은 단순했습니다. 골 때리는 그녀들은 여성들의 스포츠 도전을 다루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처음엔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주는 예능으로 기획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프로그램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김연경이 팀의 코치를 맡으면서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녀는 예능은 예능일 뿐이라는 선입견을 단숨에 무너뜨렸습니다. 김연경이 이끄는 원더독스는 매주 강도 높은 훈련을 이어갔고 훈련 방식은 실제 프로팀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김연경은 선수 개개인의 약점을 세밀하게 분석했고 전술 이해도와 체력 향상을 위해 직접 훈련 메뉴를 설계했습니다. 그 결과 원더독스는 점점 경기 감각이 살아났고 단순히 예능에서 재미를 주는 팀이 아니라 진짜 경기력을 갖춘 팀으로 변해갔습니다. 시청자들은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예능이 아니라 거의 프로 경기 수준이다 라는 반응이 이어졌고 방송 클립마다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특히 김연경이 훈련 중
중 보여준 엄격함과 리더십은 화제였습니다. 웃음이 사라지고 대신 선수들의 땀과 눈물이 화면을 채웠습니다. 그만큼 원더독스는 진심이었습니다. 한편 김연경은 선수들에게 단순한 코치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멘토이자 동료였고 때로는 프로의 세계를 미리 경험하게 해주는 안내자였습니다. 김연경은 훈련 중 자주 이렇게 말했습니다. 프로의 벽은 높지만 그건 불가능의 벽이 아니야. 노력하면 누구든 넘을 수 있어. 그 말에 선수들은 진심으로 반응했습니다. 원더독스의 멤버들은 점점 더 프로에 가까워졌고 일부는 실제 실업리그나 프로 입단 테스트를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김연경의 의도가 명확해졌습니다. 단순히 예능을 성공시키는 게 아니라 한국 여자 배구의 저변을 넓히고 새로운 세대의 가능성을 증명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철학이 바로 이후 프로 팔 구단 논의의 출발점이 됩니다. 원더독스의 경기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자 언론도 반응했습니다. 이 팀 진짜 프로 가능성 있다. 김연경의 리더십이 한국 배구계를 바꾼다. 라는 헤드라인이 쏟아졌습니다. 결국 원더독스는 단순한 방송팀이 아닌 대한민국 여자 배구의 새로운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날 기자회견장은 유난히 조용했습니다. 김연경은 익숙한 미소 대신 묵직한 표정으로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원더독스 프로리그 팔 구단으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그 길을 진심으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한 문장이 떨어지자마자 취재진 사이에서 탄성이 흘러나왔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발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발언은 단 몇 시간 만에 전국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김연경, 원더독스 프로리그 언급, 배구 여왕의 파격 제안, 케이오브이오에 던진 질문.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들끓었습니다. 팬들은 놀람과 기대, 그리고 현실적인 의문을 동시에 쏟아냈습니다. 정말 가능한 걸까? 예능팀이 프로 무대에 오른다고? 그래도 김연경이라면 가능하지 않을까? 사실 김연경의 발언은 충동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수개월 전부터 내부적으로 여러 관계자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고 원더독스의 성장세를 지켜보며 충분히 경쟁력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화제를 만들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김연경의 머릿속에는 한국 여자 배구의 구조적인 한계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V리그 여자부는 일곱 개 팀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매년 선수 수급과 리그 일정의 불균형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팀이 들어와야 시장이 커집니다. 그래야 더 많은 선수들이 기회를 얻고 배구 자체가 발전할 수 있어요. 그녀의 이 발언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오랫동안 느껴온 문제의식의 결실이었습니다. 언론은 이 발언을 두 갈래로 나누어 해석했습니다. 하나는 김연경의 진심 어린 비전으로, 다른 하나는 현실성 없는 도전으로. 몇몇 평론가들은 프로팀 창단은 자본과 제도, 리그 승인 등 복잡한 절차를 필요로 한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연경의 영향력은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녀가 한마디 하면 리그 전체가 움직입니다. 그날 이후 케이오브이오 관계자들은 실제로 내부 검토를 시작했고 일부 구단 관계자도 흥미로운 제안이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팬들은 더욱 뜨거웠습니다. 원더독스의 공식 팬카페에는 김연경의 뜻을 지지합니다 라는 글이 수천 개나 올라왔고 댓글에는 우린 이미 준비돼 있다. 프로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팀이다 라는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예능팀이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원더독스는 김연경의 선언으로 인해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올라섰습니다. 이 발언의 파장은 단순한 뉴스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한국 여자 배구가 가진 한계, 그리고 그 한계를 부수려는 한 사람의 의지가 세상에 드러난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김연경의 선언이 터져나온 뒤 가장 큰 화두는 단 하나였습니다. 정말 원더독스가 프로팀이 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해 배구 관계자, 기자, 팬, 그리고 선수들까지 서로 다른 의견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프로구단 창단은 단순한 결심만으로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대한배구협회 케이오브이오의 승인, 리그 운영권, 경기장 확보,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재정적 기반이 필요합니다. 현재 V리그 여자부의 운영 예산은 팀당 연간 약 백오십억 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여기에 선수 계약, 코칭 스태프, 장비, 원정 비용 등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즉, 단순히 방송 인기로만은 감당하기 어려운 규모입니다. 그러나 원더독스에는 다른 무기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브랜드 파워입니다. 이 팀은 이미 골 때리는 그녀들을 통해 전국적인 인지도를 확보했고 젊은 팬층과 가족 시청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프로스포츠의 성패는 실력만이 아니라 대중성과 흥행력에 달려 있습니다. 이 점에서 원더독스는 이미 기존 팀들과 다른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김연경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입니다. 그녀가 코치나 구단주 형태로 참여한다면 스폰서 확보나 협찬 유치는 훨씬 쉬워질 수 있습니다. 몇몇 기업들은 이미 관심을 보였습니다. 김연경이 움직이면 시장이 달라진다. 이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로 수많은 스포츠 브랜드가 그녀를 중심으로 마케팅 전략을 세워왔던 경험에서 비롯된 확신입니다. 하지만 장애물도 분명 존재합니다. 첫째는 제도적 장벽입니다. 케이오브이오는 현재 리그 안정화를 우선으로 하고 있으며 새로운 구단 추가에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선수 자원 문제입니다. 여자 배구는 유망주 풀풀이 제한적이어서 새로운 팀이 생기면 기존 구단의 전력 불균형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셋째는 지속 가능성입니다. 예능으로 얻은 관심은 일시적일 수 있습니다.
이를 장기적인 팬덤으로 전환하지 못하면 구단의 존속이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연경은 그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조건이 당장은 안 되더라도 누군가는 시작해야 합니다. 시작이 없다면 발전도 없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실질적인 계획의 신호로 해석되었습니다. 일부 관계자는 파일럿팀 형태로의 실험적 참가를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컵대회나 비공식 리그에 원더독스를 초청해 경쟁력을 검증해보자는 의견입니다. 이 방식이 성공한다면 케이오브이오도 정식 승인을 검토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 김연경의 의지, 그리고 팬들의 지지. 이 두 가지가 결합된다면 원더독스의 프로 팔 구단 현실화는 결코 꿈만은 아닙니다. 김연경의 선언 이후 배구계는 조용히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어떤 조직도 즉각적인 입장을 내지 않았지만 비공식적인 대화 속에서는 이게 정말 가능할 수도 있겠다는 이야기가 오르내렸습니다. 케이오브이오 내부 관계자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연경 선수의 영향력은 리그 전체에 파급력을 줍니다. 실제로 내부적으로 여러 시나리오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는 배구계가 그녀의 발언을 단순한 해프닝으로 보지 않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프로 구단들도 반응했습니다. 몇 구단은 경쟁이 늘어나면 리그가 더 활발해질 것이라며 긍정적인 시각을 보였고, 반대로 일부는 선수 수급이 어려워질 수 있다며 신중론을 내세웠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대부분의 팬들이 김연경의 뜻에 공감했다는 것입니다. 여자 배구는 오랫동안 소수의 구단만으로 운영되어 왔고 그 안에서 경쟁 구조가 고착화되어 있었습니다. 새로운 구단이 등장한다면 더 많은 선수에게 기회가 열리고 더 풍성한 리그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연경이 하면 믿는다, 그녀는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다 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팬들은 원더독스의 하이라이트 영상과 훈련 장면을 재편집해 이 팀이 진짜 프로급 실력이다 라는 해시태그로 공유했습니다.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등에서 원더독스 프로 진출, 김연경 도전 같은 키워드가 트렌드 상위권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언론 역시 흥미롭게 움직였습니다. 스포츠 전문 채널에서는 김연경 선언의 파장을 주제로 긴급 토론이 열렸고 패널들은 현실성과 상징성을 두고 치열하게 논쟁했습니다. 한 해설위원은 김연경은 이미 한 명의 선수 그 이상입니다. 그녀가 움직이면 제도가 따라옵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패널은 원더독스가 프로화된다면 여자 배구의 관객층이 완전히 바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경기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스포츠와 예능의 경계를 허무는 실험이 될 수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김연경 본인은 여론의 폭발적인 반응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방송 인터뷰에서 차분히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누군가는 시작해야 합니다. 그 진정성 있는 어조는 오히려 팬들에게 더 큰 신뢰를 주었습니다. 결국 이 사안은 한국 여자배구 전체의 미래를 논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한 팀의 도전이 아니라 여자배구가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 라는 더 큰 담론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김연경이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김연경의 한마디는 단순히 프로 팔 구단이라는 제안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한국 여자 배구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고 동시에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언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한국의 스포츠 역사 속에서 한 개인이 제도 전체를 움직인 사례는 드뭅니다. 하지만 김연경은 그것을 해냈습니다. 그녀는 단지 코트를 누비는 선수가 아니라 스포츠의 철학을 바꾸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원더독스의 이야기는 결국 김연경이라는 한 사람의 신념에서 출발했습니다. 예능이라는 틀 안에서조차 그녀는 진심으로 경쟁했고 훈련했고 그리고 성장했습니다. 그 진심이 사람들을 움직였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깨달았습니다. 스포츠의 본질은 프로라는 타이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에 있다는 사실을. 원더독스는 그 진정성을 증명한 팀이었습니다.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그들은 훈련을 멈추지 않았고 경기 하나하나를 진심으로 준비했습니다. 김연경이 이끄는 팀은 결과보다 과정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과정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사회적으로도 큰 파급이 있었습니다. 여성 스포츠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고 여성들도 할 수 있다는 메시지가 더 널리 퍼졌습니다. 원더독스의 노력은 수많은 소녀들에게 새로운 꿈을 심어주었습니다. 언젠가 나도 김연경처럼 되고 싶다. 그 한 문장은 단순한 동경이 아니라 현실적인 목표로 변했습니다. 지금도 많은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김연경이 만든 길 위에 다음 세대가 걷고 있다. 그녀의 선언은 당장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을지 몰라도 그 울림은 한국 여자 배구의 디엔에이 속에 남아 있습니다. 프로 팔 구단이라는 숫자는 아직 미완성이지만 도전이라는 가치만큼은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연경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그 말은 원더독스뿐 아니라 모든 스포츠인을 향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수많은 팬들이 그녀의 그 말을 믿고 있습니다. 김연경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정말로 프로 팔 구단이 탄생하는 날이 온다면 그 시작은 분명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이 순간에서 비롯되었을 것입니다.